예, 안녕하세요. 주부일상텃밭입니다. 저는 오늘 요 아궁이 앞에 앉았습니다. 야, 아궁이 앞에 요거 젓갈, 지금 이거 젓갈을 달여 가지고 지금 식후는 중입니다. 이거 멸치 젓갈 한 학구를 5월달에 담아서 4, 5월달에 담아 가지고 지금 11월 말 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작불에 이렇게 달였습니다. 자, 달이니까 그 팔팔 끓도록 달이니까 이 뼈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살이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걸 이제 식혀서 배 보자기. 자, 요 배 보자기가 있습니다. 이게 무맹 보자기라고 맹주배, 그런 게 그게 우리 옛날 엄마들이 그 명배 짰잖아요. 그죠? 그런 거 일종의 배입니다. 이게. 저는 큰 시장에, 진시장 이런 데 가면은 이 원단이 많지요. 부산에는. 대구는 또 뭐, 또 시마다 그 배를 많이 파는 그 시장이 있죠. 자, 부산에서 진시장에서 저는 떴습니다. 자, 이 보면은 아주 이 젓갈이 잘 빠지도록 이렇게 촘촘하니 이렇게 돼 있죠. 자, 너무 촘촘하지도 않고 너무 엉성하지도 않고. 자, 젓갈 달일 건데 그 적당한 그 배 보자기 집어 할 건데 하면은 그 원단집에서 잘 알아서 이 줍니다. 젓갈 짜는 배, 또 도토리 짜는 배, 또 묵 짜는 배, 또 두부 짜는 배 다 틀립니다. 자, 저는 젓갈 짜는 배는 이 정도 이 정도 밀도를 보고 저는 그 젓갈을 여기다 짭니다. 자, 자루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천을 뜨다가 이렇게 자루를 이렇게 크게 만들었답니다. 자, 이렇게 자루가 클수록 좋습니다. 자, 이렇게 험지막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자루가 커야 젓갈 짜기가 좋아요. 또 그리고 여기 끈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끈을 우리 고무줄 넣잖아, 그죠? 요 입구를 요렇게 딱 홈치 맬 수 있도록 끈을 요렇게 딱 달아놨어요. 이 딱 당기면은 입구가 딱 막아지죠. 자, 이렇게 해서 젓갈을 짭니다. 자, 젓갈을 달이는 이유, 생젓갈도 할 수 있고 김치에 생젓갈도 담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끓여 가지고도 담을 수 있고, 저는 올해는 끓여서 달입니다. 끓여 가지고 이 배에 짜서 맑은 물만 젓갈에 열려고 합니다.
자, 그 젓갈 냄새를 싫어하고 그런 분들은 이렇게 다려가 하면은 젓갈 냄새가 안 납니다. 예, 그 왜 젓갈 담아 놓으면 그 쿰쿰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옛날 분들은 젓갈 냄새 나는 걸 좋아하고 요즘 애들은 이거 젓갈 냄새 많이 안 나는 걸 또 그 김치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젓갈 냄새 많이 안 나게끔, 쿰쿰한 냄새가 안 나게끔 이렇게 큰 솥에다가 이렇게 달였습니다. 이렇게 장작불 여기 다 장작불 요렇게 떼 가지고 이렇게 푹 달여 가지고 이렇게 빼만 딱 남아있죠. 이렇게 빼만 추려졌죠. 자, 이걸 보자기에 짜면은 맑은 젓갈이 된답니다. 예. 자, 이거는 그 김장 때 쓰려고 이렇게 또 젓갈로 달였습니다. 자, 젓갈 김치에 왜 이래 젓갈 냄새가 많이 나, 쿰쿰한 냄새가 나 이렇게 하면은 그 젓갈을 솥에다가 달이면은 그 냄새가 다 날라가고, 그 쿰쿰한 냄새도 날라가고 비린내도 날라가고. 그렇죠. 우리 멸치 비린내 제거할 때 후라이팬에 약간 요 덮으지 않습니까? 그 비린내 날라가라고, 그죠? 자, 그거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백솥에 팔팔 이렇게 팔팔 끓이면은 달이듯이 팔팔 끓이면 더 젓갈이 맛이 있어요. 그러면은 궁금한 냄새도 날아가고 비린내도 날아가고, 또 이 한 번 더 이 배 보자기에서 기름기를 또 한 번 더 또 잡아주지요. 요 배 보자기가. 배 보자기는 너무 촘촘하면은 또 물이 잘 안 내려가고, 너무 엉성하면은 또 안 걸려지고, 기름기가 안 걸려지고 빼가 안 걸려지고, 그 원단 파는 집에 이런 데 가면은 그 멸치 젓갈 내리는 배 좀 주세요 하면 잘 알아서 그거 잘 줍니다. 예. 안 그러면은 한번 써보고 너무 촘촘하면은 다음 파스에는 조금 얼금한 걸 사야 되고, 그 자기가 한번 경험해 보면은, 아, 이 정도면은 배가 이 정도 되면은 잘 걸려지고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이거, 저는 이제 이 정도 배를 이걸, 이게, 지금 이 하얀 배 이게, 잘 빠진다. 잘 빠지고, 좀, 그거, 너무 빼도 잘 걸러지고 또 멸치의 그 기름기도 걸러주고 잘 빠지고 그렇다 하면은 저는 이 배를 들고 갑니다. 이 정도의 밀도를 원단을 주세요 이러면은 그분들은 잘 보고 똑같은 원단을 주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배 보자. 저는 이렇게 젓갈을 달여 가지고 하는 이유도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 나물 무칠 때 나물을 우리가 뭐 고사리 나물, 토란나물, 콩나물, 또 뭐 그 풋나물, 얼갈이 배추나물 무칠 때도 이걸 걸러서 딱 이 배 보자기에, 촘촘한 배 보자기에 걸러서 그 장을 쓰면은 아주 또 그 특유한 맛이 또 있답니다. 예. 자, 저는 이 장을 많이 씁니다. 추어탕 끓일 때도 이 장을 쓰고, 미역국 끓일 때도 이 장을 쓰고, 이걸 잘 걸러 놓으면은 비린내도 하나도 없고 기름도 쫙 걸러지고 배도 다 걸러지고, 그러고 한번 끓였기 때문에 비린내도 날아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1년에 한 번만 이 달입니다. 저는 딱 이맘때, 김장할 이맘때 한번 달이 놔 놓으면은 1년이 또 장 걱정은 안 해도 되지요. 예. 자, 아날로그라서 지금 저는 이거 카메라 끄고 나면은 이제 이 배 보자기에 여기서 요 퍼부 가지고 딱 입구를 딱 막아 가지고 돌을 딱 눌려 놓으면은 이게 한 6시간 이리 지나야 싹 빠지더라고요. 그 정도의 시간이 걸려야 맑게 빠지는 거거든요. 이게 빨리 쭉 내려가 버리면은 저 기름이 좀 밑으로 빠지니까 아무래도 좀 나물맛 같은데 무쳐 놓으면은 좀 안 좋겠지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한 6시간 정도 걸릴 정도로 촘촘한 배를 선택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젖갈 달이는 날입니다. 젓갈장을 만드는 날입니다. 자, 이 주걱도 아주 옛날 그 주걱입니다. 이 우리 어머님이 쓰는 건데, 이 주걱도 자, 이 큰 게 좋습니다. 솥이 크니까 주걱도 크고 솥도 크고, 자, 보자기도 큰 게 좋고, 예, 자, 젓갈장을 또 오늘 달이는 날이라서 이렇게 또 영상에 담아 봅니다. 예. 김장 맛있게 해가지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주부일상텃밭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